어느 쪽이 더 나쁜 건데요? 집에서 아내와 엄마 노릇 하실 때요? 아니면 차라리 연주하면서 여행 다니실 때요? 매일 저녁마다 아빠랑 나랑 단 둘뿐이었어요. 바보처럼 앉아서 엄마보다 더 훌륭한 사람 찾을 수 없을 거라면서 엄마만 그리워하고 있었다고요. 저 그때 고작 14살이었어요, 엄마. 기억이 안 나세요? 제가 아프거나 말 안 들으면 유마한테 줘버렸었잖아요. 엄마는 항상 문을 닫고 일했었고 전 방문 앞에 앉아서 들어야만 했어요. 엄마 피아노 소리요. 저 엄마 진짜 사랑했었거든요. 멋있는 우리 엄마한테 있어서 나도 멋있는 딸이 되고 싶었는데 혹시라도 엄마가 제 모습 싫어할까봐 나 매일을 불안해하면서 지냈었다고요. 제가 엄마를 그토록 좋아하는데 왜 믿지 못했는지는 아세요? 엄마가 하는 눈빛과 말들이 항상 달랐었거든요.